그래서 이런 책을 새로운 개념으로 감사하게도 이렇게 더블알엘의 콜렉션으로 이 책을 디자인 소스로 클래식 스타일 진짜 멋이라는 게 이분도 장난 아닌 이 옷을 굉장히 사랑했던.
이야.
자, 자 다음은 자 여기 있는데 여긴 Free and Easy라고 지금은 출간을 안 하고 이제, 이제 끝나버렸는데 몇 년 전까지 되게 유명한 패션 잡지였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여기는 클러치 매거진. 네, 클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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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거진.
그 편집장 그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 클러치 매거진 편집자님을 뵈가지고 어, 인터뷰했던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이것도 아예 감사하겠습니다.
어. 여기야.
이게 재미, 재밌는 게 이거는 그 당시에 오십 년대의 실제로 쓰였던 옷들을 이런 식으로 사진 찍어가지고 그리고 또 설명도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든 책이에요.
응. 음,
그래서 그 당시 리얼한 옷들을 볼 수가 있죠.
음,
그리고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도 있고.
음,
그래서 이런 책을 새로운 개념으로 무쿠라고 하더라고. 무쿠. 매거진의 M.
음, 음,
그리고 북 있잖아. 북. 그 일본어라고 하면 책을 북거든요.
음,
그래서 그걸 합쳐가지고 무쿠라고. 그러니까 잡지 같으면서도 서적 같은 그 정도 내용이 많이 써있는 그런 책입니다.
음, 음, 음.
어쨌든. 그래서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부터가 메인입니다.
아, 네, 여기부터가 사실 네, 메인입니다. <laughs> 메인인지 모르겠는데, 아, 약간 좀 쑥스러운 얘기를 하지만, 아, 제가 몇 개 좀 잡지에 실린 것들이 있어가지고, 네, 아, 여기, 별, 별건 아닙니다.
이야.
네, 좀, 아, 이거 우오모라는 잡지인데 이천십삼 년 나왔던 잡지예요.
응.
제목이 일본에서 제일 멋진 어른은 누구냐?
누구야? 어머!
짜잔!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이때가 사실 제가 대학생 때 수영 그, 이때 밀었었어.
수염 없어? 웬일로 밀었대?
근데 여기서 봐봐요.
어디?
이곳이 일본에서 가장 멋진 우오모류 자켓 스타일의 첫 번째에 나왔습니다.
어머나. 이야, 여기서 제일 커.
감사합니다. 도시에 넘치는 British taste. 어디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따라오시면서 어, すみません 하고 막 찍어도 되냐고.
대박.
아, 괜찮습니다 했는데 찍고 나서 그 나이 같은 거 쓰는 게 있단 말이야.
응, 응.
근데 내가 만으로 스물네 살이었어. 그래서 내가 스물네 살 써가지고 그 드렸더니 에? 어? 저기 혹시 이게 삼십 대 후반에서 한 사십 대쯤 사람들 약간 좀 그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저 죄송한데 나이를 스물네 말고 한 일곱으로 써도 될까요? 그래서 아, 네, 괜찮습니다 하면서 조금 씁쓸하면서도 약간 네, 네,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때 나이가 스물일곱으로 써있어요. 여기.
그렇네.
근데 이때 재밌는 게 이날 두 번 찍혔어요.
어. 오,
이 잡지 회사랑 이 Free and Easy라는 잡지 회사에 두 번 똑같은 날에 찍혀가지고 어디였더라?
대박. 완전히 다른 계열인, 다른 회사인데?
그, 그렇죠, 그렇지. 아, 이거, 이거, 이거.
어디?
이천십삼 년 그 같은 해죠, 이거랑.
어. 어.
여기를 보면 같은 차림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 대박. 진짜.
네, 완전 같은 차림. 그래서 여기서 맨 처음에 찍혀가지고 그 돌아가는 길에 여기서 이제 찍혀가지고 이렇게 네, 같은 날에 완전.
대박. 대박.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이렇게 찍었잖아.
어.
그래서 똑같이 찍으면 좀 그럴 것 같아서 여기는 일부러 깃을 세웠어요.
오, 그런 디테일.
네. 일부러 깃을 세워가지고 버튼도 잠그고 그랬어요. 두 번이어가지고.
그렇네, 다르네.
네, 이거는 비스포크로 만든 이제 자켓이랑 베스트고, 청바지는 스트롱홀드라고 그리고 청바지가 있고, 그 다음에 부츠는 줄리언 부츠, 아메리칸 옵티컬 지금 쓰고 있는 안경이고,
어. 응. 이야, 지금?
지금 내가 이거 지금 쓰고 있는 안경.
대박.
네, 이것도 육십 년대 아메리칸 옵티컬인데 이 옷은 지금도 가지고 있고 물론 쓰고 있습니다.
그러게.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대학교를 다니고 있었네.
그 시절에 인기가 얼마나 많으셨는지.
아예 없습니다. 근데 옷가게 알, 랄프로렌에서 두 달밖에 막 알바를 안 했지만 거기서 알아봐주는 사람이 계시더라고. 학교 학생인데 혹시 뭐뭐 대학교 분이시죠? 이러고 맨날 보고 있었습니다.
대박.
감사합니다. 깜짝 놀래가지고. 그래서 깎아내리려고 했는데 알바가 그런 걸 못했고.
인기쟁이네.
자, 그 다음에 이거 빨리빨리 갈게요.
아이,
여기는 트위드 선수권이라는 거 있었어요.
어.
여기서 여기가 트위드 상을 땄습니다.
어디, 어디야? 오, 상 탔어?
네, 좀 면상이 조금 별로 가지고 이렇게 할게요.
대박.
<laughs> 이렇게 아까 이 신어 입었던 네, 트위드 수트.
어. 이야. 어.
네, 지금도 쓰는 트위드 캐스켓. 그리고 알든.
어.
그리고 장갑은 아쿠아스큐텀. 보통 버튼 두 개를 잠그진 않거든요. 보통은 이십, 삼십 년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좀 일부러 좀 해봤어요.
어. 이야.
자, 어쨌든 이것도 이천십삼 년 여기 있습니다.
응. 어디 있어? 이야. 어, 살짝 화가 나셨는지.
아, 네, 살짝 사가 나진 않았는데 일단 이런 것도 나왔고, 이거는 이천십오 년 자랑은 아니지만 잡지 말고 그냥 인터넷으로 그런 건 더 많습니다.
어. 응. 이야.
네, 감사하게도 찍어주셔가지고. 네, 이거요.
어!
네, 영상. 네, 이런 식으로 그때 입었었고요.
갖고 있네. 다 길 가다가 찍힌 거야?
이때 다 결과다 이거.
이씨, 나도 길 가야겠네.
갔으면 좋겠고. 네. 이거는 그러니까 매장에서 매장 가가지고 그럼 찍어도 되냐고 하는 거였고, 아, 이거는 옛날에 제 모습인데 머리 길었을 때, 이거는 이천십일 년.
아, 어. 어, 네. 이야.
이것도 여기 있습니다. 입었었습니다. 이때도 이천십삼 년이면 학생이었던 것 같은데. 그 다음은 어, 클러치 매거진입니다.
오케이.
이천이십 년 여기입니다.
응.
이거는 피티 워모에 갔을 때, 그때 마침 또 아키즈 스타일을 시작했던 그때 가지고 아키즈 스타일 닷컴으로 네, 써 있습니다.
이야. 어. 대박.
이때 하고 일 년 반 쉬었죠. 그 후에 아키즈 스타일.
Oh my god.
<laughs> 그래서 몇 달 전에 다시 시작을 해가지고 네, 지금 여러분이랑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감사합니다. 이것도 클러치 매거진에서 나왔던 옛 사진인데 여기입니다.
오.
요.
이천이십 년 전 그쯤?
요.
그 다음은 이겁니다. 사실 이게 제일 좀 크게 나왔던, 감사하게도 이렇게
어. 이야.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빈티지 안경의 사업을 좀 했었어가지고 지금도 조금씩 하고 있긴 한데, 이거는 영국에 있을 때 찍어주셨고요.
음.
제 컬렉션들 이때 더 많았는데 갑자기 찍자고 해가지고 다 못 가져왔지.
음. 음. 아, 아쉽, 아쉬웠겠다.
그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 다음 페이지까지.
머리 길었을 때 음.
그렇네.
한국에서도 나왔던 잡지가 있어가지고
분위기 되게 다르다.
갑자기 싹 바뀌죠?
어.
이천십오 년에 여기요, 패션 위크가 있었거든요.
어.
동대문 친구 결혼식 있어가지고 거기 갔는데 뭔가 거기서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어.
그래서 어 뭐지? 하고 갔는데 여기서 어 이렇게 찍자고 해서 옆에 있는 친구한테 저 쑥스러우니까 같이 나오자고 <laughs> 이러고 있는.
이야. 오. 가꾸이. 여기 친구가 있어?
근데 여기 이쯤 있어.
어.
자, 다음은 마지막 그 맨 밑인데 제가 소중히 아는 서적들이에요.
응. 응.
좀 레어템들을 보여드릴게요. 이건 좀 유명한 건데 이건 젠틀맨 신사복에 관한 것들을 다룬 그냥 큰 서적이에요.
음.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건 되게 유명해가지고 지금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쉽게.
음. 음. 백과사전 같네.
약간 그런 느낌? 네, 어쨌든 이 세 개랑 그럼 저거 가져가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laughs> 좀 레어 서적들. 저 와이프 씨 저 굉장히 피곤해 보이시네요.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네네. 어, 좀 무서워 죽겠네. 이 두 개인데 일본에서 처음으로 그 브이로그를, 패션 브이로그를 찍었을 때 랄프로렌 매장에서 잠깐 소개드렸는데, 이게 뭐냐면 천구백십이 년부터 천구백사십팔 년에 찍혔던, 호주에서 찍혔던 범죄자들의 사진이에요.
아. 어. 음.
이게 왜 좀 유명해졌냐면 더블알엘의 콜렉션으로 이 책을 디자인 소스로 그 사용을 했다는 거지.
음. 음.
그래서 되게 좀 유명해져가지고 구하기 힘든 책이 됐는데, 지금은 모르겠다.
음. 음.
지금 모르겠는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게 되게 구하기 힘든 책이었어요.
음.
City of Shadows 책입니다.
실제 범죄자야?
실제 범죄자. 그래서 이거 조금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실제 시신 같은 게 나와 있어요. 네, 그 피범벅이 된 그런 것도 나오고, 더블알엘이 왜 디자인 소스로 사용했을까? 라는 건데, 도시 느낌이나 차의 느낌?
음.
그리고 뭐 약간 이런 가구나 디테일들?
음. 음.
그런 것도 볼 수 있고요. 이게 그 당시 실제 범죄자들의 사진입니다.
음.
이야, 근데 느껴지지 않아요?
그러게.
이 범죄자들인데도 왜 이렇게 멋있을까?
음.
라는 게, 아, 더블알엘이 이거를 디자인 소스로 한 이유를 뭔가 좀 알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사건 현장이나 그런 것도 좀 있어요.
음.
그런 거를 위주로 보면 안 되고 일단 스타일을 네, 보셔야 되는데, 그 당시 리얼한 그런 모습들, 스타일들을 볼 수가 있죠.
음.
그러니까 수트 같은 것도 그렇고 그 모자도 그렇고, 봐봐요. 와, 이야, 그 깃의 느낌이라든지 그 원단의 느낌, 라펠의 크기, 모자의 느낌이라든지.
오빠 거랑 비슷하다. 음,
그러니까 범죄자들마저 이렇게 차려입고 있었다는 거지.
음, 음, 음,
뭐 물론 여기는 마피아들도 있을 거고 갱들이나 그런 것도 있었겠지만 이쪽도, 그래서 이쪽도 그래요.
음. 신기하다.
네, 이건 Crooks Like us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음,
이것도 진짜 멋있고 이 사람
음,
다른 사진들도 있으니까 좀 띄워드릴게요.
음, 음,
다 보여드릴 순 없으니까. 근데 이런 걸 보면서 제가 느낀 거는 진짜 클래식 스타일, 진짜 멋이라는 게 약간 체형이나 그 나이나 그런 거에 구애받지 않는 게 그게 클래식 스타일이구나라는 생각은 저는 들었습니다.
음, 음.
진짜 뚱뚱한 사람도 여기 있고 삐쩍 마른 사람도 있고 키 작은 사람도 있고 키 큰 사람도 있고, 근데 그 사람들 다 멋있어요.
그러게. 음, 음,
지금 보면 멋있게 이거 입고 있어가지고. 근데 결국 제가 지금 범죄자들을 찬양하는 게 아니라 그 당시의 스타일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범죄자들마저 그 당시는 이렇게 차려입고 있었다.
음, 음,
그리고 멋있게 입고 있었다. 그거 볼 수 있어서 되게 되게 재미있는 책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걸 보면 되게 다들 부츠 신고 있고, 그리고 수트에 부츠를 맞추고 있고, 모자는 필수로 쓰고 있고, 서스펜더 쓰고 있고, 재미있는 책입니다.
음, 음. 짜잔.
네, 이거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이야, 시간이 없어요.
그래.
네. 아, 이 책은 아, 좀 유명할 것 같아가지고 생략을 하겠습니다. King of Vintage라고 래리 맥코이라는 사람이 수집한 그런 옷들을, 아, 이건 아닌데 이건 여자분이 하신 거여가지고 수집한 옷, 옷들을 그 소개한 책이에요.
음,
네, 이것도 한때 되게 레어였고요. 이분도 제가 그 미국에서 만난 적이 있어요.
오,
우연히 그 플리 마켓에서 만나가지고 그 사진도 있으면 이제 띄워드리겠습니다. 이런 옛날의 옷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다음은 이건데, 아, 자, 이 책입니다. The Duke of Windsor, 예, 윈저공이라는 사람의 영국 왕실의 패셔니스타, 세계 패셔니스타 진짜 탑으로 유명 알려진 그런 사람인데, 그 사람이 개인적으로 소유했던 그런 물건들을 소개하고 있는 책이에요.
음,
그리고 이쪽은 와이프의 얼굴입니다.
오,
장난 아니게 무거워요.
우와,
클래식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필수로 이제 그러니까 보게 되는 사람일 거라 생각하는데, 저도 많이 이제 연구를 했고 나름 많이 봤고 사진도 많이 모았고요.
음, 음,
근데 또 인터넷으로 얻을 수 있는 뭐 사진도 좋지만 이런 서적에 나온 사진들, 여기서만 나온 것들도 있어가지고 이것도 좀 어렵게 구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 윈저공이 썼던 그런 물건들 다 이렇게 남겨놓은 거죠.
음. 대박이다.
이야, 이런 것까지 다 옷들이에요. 이게 윈저공의. 이분도 장난 아닌 이 옷을 굉장히 사랑했던, 혁신적인 스타일도 많이 했고 혁명가 같은 그런 측면도 있고 패션에 있어서 그 댄디즘을 말할 때 꼭 나오는 그런 인물입니다.
오.
이 두 개도 아, 마찬가지고 이 윈저공의 그런 사진들. 이야, 보세요. 기장감도 딱 신발에 절대 닿지 않는, 근데 짧지 않는 진짜 절묘한 밸런스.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네, 이거는 엘리자베스 여왕의 아버지의 친형이 윈저공.
음.
그 당시 그 사람의 스타일을 볼 수가 있죠. 네, 그런 책입니다.
오.
휴. 자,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일단 생략을 하고, 자, 책을 이만도 하고요. 다음으로 가봅시다.
와우.
개인적으로 소장하고 있는 빈티지 안경들입니다.
어.
네, 여기 보시면.